안녕하세요. IT 늦공 김부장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저희가 어 제가 이제 공부 기록을 CRUD 등록하기, 수정, 삭제를 다 했는데 등록하기를 했을 때 등록 일자가 안 들어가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어 제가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라 한 번 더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오늘은 날짜 처리에 대한 내용을 해볼 겁니다. 날짜 처리가 어떤 내용이냐면요, 이런 내용입니다. 보통 저희가 기존에 사용하던 legacy에 사용하던 것들은 query에 전부 다 담아서 던지기 때문에, WAS에서 query를 만들어서 던지기 때문에 보통 어 이런 query를 많이 사용합니다. insert 하더라도 어 insert 때는 어차피 sysdate가 없어도 되겠지만 업데이트라든지 이런 거 할 때는 어 reg underbar day는 sysdate 이렇게 많이 넣죠. 그래서 sysdate를 넣곤 하는데 또한 이게 디폴트 값으로 이 값이 디폴트의 current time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값이 이 값을 지정하지 않으면 이게 들어가는데 제이피에이에서는 이 값이 전부 다 할당이 되기 때문에 이 값을 넣지 않으면 이게 null로 들어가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어, 서버에서 이 서버에서 현재 시간으로 담아서 insert를 하면 되는데 사실 실제 실무에서는 그렇게 사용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알이지데이라든지 수정하는 시간은 전부 다 디비에서 자체적으로 처리하도록 만듭니다. 오라클을 예를 들면은 어, 디폴트 sysdate를 쓴다든지 또한 mod 데이, 어, 수정하는 데이터는 여기에서 들어갈 때 update mod date를 만들죠. 그 mod date를 하나 추가해 볼게요. 어차피 작업할 거니까요. 이 HeidiSQL을 사용하는데 아주 간편한 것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그대로 한번 추가 눌러서 mod underbar day라고 하나 만들고요. 여기 음, 여기는 데이트 형식을 만들고요. 이게 query로 날려도 되지만 아, date time인가? 네, date time이라고 만들어 이 둘 차이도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이 date time을 많이 쓴다고 해서 한번 써봤습니다. 그리고 수정이 일어났을 때 이 부분에 이 표현식의 기본은 어차피 현재 시간을 넣어야 되겠죠. 그래서 기본을 current time으로 넣고요. 이 MariaDB, 마이에스큐엘은 이런 기능이 있다고 합니다. 업데이트 할 때도 자동으로 넣어주는 값이 있대요. 이게 오라클에서는 이 기능이 없는데 마이에스큐엘은 이 기능이 있어서 이렇게 넣어주면 입력할 때 디폴트로 현재 시간 들어가고 업데이트 할 때도 이 시간이 들어간다. 이런 내용입니다. 한번 저장을 해 볼게요. 저장. 데이터를 한번 볼게요. 데이터. 자, 그러면 이 값이 mod day가 현재 시간으로 다 들어갔잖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에 데이터를 하나 더 넣어 볼게요. 등록하기 해서 아무거나 그냥 넣겠습니다. 뭐 중요한 거 아니니까 대시 대시로. 예. 그러면 디폴트로 등록일자가 하나 들어갔고요. 그리고 아, 이게 들어간 게 아마도 디폴트라서 들어간 거 아닐 거예요. 제가 좀 이따가 한번 볼, 볼 텐데요. 이게 뭔가 다를 겁니다. mod_day 들어가고, 자, 이 부분을 보시면 되는데요. insert 할 때 제가 이 local date time을 넣었기 때문에 들어간 겁니다. 이걸 넣지 않으면 안 들어가요. 그런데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은 이 mod date라는 값을, mod date를 제가 여기에 넣지 않았잖아요. 무슨 말이, 말이냐면 mod date를 제가 이 값에 넣지 않은 겁니다. reg day 어, 이 여기에 값을 이렇게 넣지 않은 거예요. 이게 저는 아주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해서 말씀드립니다. 이걸 넣지 않았어요. 넣지 않았기 때문에 저 값은 기본으로 다 자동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값을 만들 때, 날짜를 만들 때 굳이 이 두 개를 선언할 것인가에 문제가 발생을 해요. 이 두 개를 굳이 선언해서 넣어야 되는가? 안 넣어도 됩니다. 내가 생각해 볼 때는 이걸 안 넣고 하면은 이 regday는 기본값이 들어가게 되고요. 이 값도, 이 값도 디폴트 값으로 들어갈 때 기본값, 수정할 때 수정된 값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걸 아예 안 넣을 수도 있습니다. 한번 제가 이걸 제외를 해버릴게요. 아예 제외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도 이렇게 세팅하는 게 있었는데 다 빼버릴게요. 이 부분을. 근데 이걸 빼게 되면 오류가 나겠죠. 아, 오류가 나겠네요. 빼면 안 되네. 왜냐면 이걸 가져오는 데가 있잖아요. 수정은 굳이 가져오는 날짜가 없어도 이건 있으니까 놔둬야겠네요. 그리고 아, 수정일자도 화면에서 가져와야 되니까 이렇게 선언을 해야 되겠네요. 그리고 음, 제가 약간 좀 음, 혼란스러웠는데 그러네요. 저 값을 사용하지 않는다면, 웹에서 다른 데서 사용하지 않는다면, 굳이 선언하지 않으면 이게 디폴트로 전부 다 날짜가 바뀌는데 어디선가 가져다 쓴다면 이 두 값은 어, 들어가지 않게 됩니다. 제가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이거를 어, 주석으로 달, 막았고요. 그러면 저 값은 분명히 null이 들어갈 거고요. mod_day도 하나 추가했습니다. mod_day까지 추가해서 다시 실행을 하면 이 mod_day와 regday는 insert 될 때 디폴트 값을 가지지 못할 겁니다. 왜냐하면 이 entity 값이 일 대일로 매핑을 하기 때문에 null을 반환하게 됩니다. null을 반환하게 되면 디비는 이 값을 null로 집어넣게 됩니다. 한번 그거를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 보통 오라클이라든지 이런 데 사용할 때도 이게 굉장히 많이 하는 실수인데요. null을 넣으면 이 값이 어, null이 아닌 디폴트 값이 들어간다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다시 내려갔다 올라왔으니까 한번 값을 넣어 볼게요.
네, 값을 넣었는데요. 이 값이 등록일자가 null이죠. 왜냐하면 디폴트가 있어도 여기를 보시면 insert에 값을 넣은 겁니다. 넣어서 null이라고 넣었기 때문에 저 값은 null이 되는 겁니다. mod date도 아무 값을 주지 않고 이 column에 값을 할당하지 않았다면 기본값이 들어가는데 이게 null이 들어가는 겁니다. 이 부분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이 값을 어떻게 처리해야 될까? 그럼 이 값을 우리가 여기에 이렇게 처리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해서 넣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insert 할 때도 mod date에도 얘를 이렇게 넣을 수가 있겠죠. set mod day. 그렇죠. 그래서 기본값을 넣어주고 수정할 때도, 그렇죠. 수정, 음, modify 할 때도 이걸 넣어주면 해결은 됩니다. 한번 해결된 거를 확인해 볼게요. 자, 보시면 칠 번 tool 설명의 값이 다 null이죠. 이 부분을 칠 번 tool 설명을 수정을 하게 되면은 음, 아, 예, 왜 에러가 났는지 봤더니 이게 오타가 있었네요. get stats 뒤에 이 값이 두 개가 더 있어서 아마 오류가 난 것 같습니다. 다시 팔 번. 예. 이렇게 한 다음에 제가 한번 수정을 눌러 볼게요. 칠 번을 보면 아무 값이 없죠. 칠 번 눌러 보겠습니다. 수정하기. 예, 수정하기 됐고요. 네, 이렇게 하면 mod day가 들어가죠. 즉, 어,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가 뭐냐면 우리는 이 값을 디비의 시간을 넣기 위해서 WAS에서 값을 지금 넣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저는 이게 어, 좀 더 우리가 생각해 보면 이 WAS의 시간을 사용하는 게 맞는지 디비의 시간을 사용하는 게 맞는지에 대해서 고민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왜 이 고민을 하게 되냐면요. 실제 실무에서 있었던 일인데 어, 이 디비에 어, 입찰을 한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럼 입찰은 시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뭐 일 분, 마지막 얼마, 그러니까 이런 거죠. 오늘 열두 시까지 입찰을 받습니다. 그러면 열한 시 오십구 분 오십구 초까지 받아야 돼요. 근데 이 시간은 디비의 시간의 기준을 해야 되는 겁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이 시간과 이 시간의 시간차가 난다면 만약에, 그렇죠? 시간차가 만약에 일 분, 일 분 삼십 초의 차이가 난다면 문제가 엄청난 문제가 발생합니다. 이게 여러분 어, 실무를 하지 않은 분들이라면 이게 생각을 못 할 거예요. 실무를 한 입장에서 이 차이가 나면 아주 큰일 납니다. 이게 거의 어, 뭐라 해야 되죠? 소송이라고 표현하기는 좀 그렇지만 이거 굉장히 큰 complain입니다. 이거는 법적인 문제까지 발생할 수 있고요. 그래서 엄청나게 민감한 겁니다. 그럼 이 차이가 왜 발생하냐? 어, 발생하지 않을, 않을 수 있는데 왜 발생하냐 이렇게 이야기하실 거예요. 이게 왜 그러냐면 여기가 리눅스가 있고 여기에 리눅스 아이비엠이든 뭐 그런 걸 사용하니까 서버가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이 두 개의 시간이 반드시 일치한다는 보장을 하지 못하는 겁니다. 음, 최근에는 리눅스라든지 이런 걸 사용하면 매 시간마다 어, daemon을 돌려서 시간을 다 체크해서 넣어주는 기능도 있어요. 그래서 어, 몇 시가 되면은 다시 어, 그 무슨 타임 있죠? 무슨 존에서 가져옵니다. 그래서 이 값을 다시 세팅해 주는 게 있어요. 양쪽에 다. 근데 그렇게 하면 상관없지만 그렇게 안 할 때도 있습니다. 서버가 다 달라요. 이 서버가 하나가 아니고 DB 외에 이 주변에 있는 위성 서버들, 위성 시스템들이 뭐 열 개에서 수십 개가 생깁니다. 그러면 이 시간을 안 맞을 수가 어떤 시, 어떤 서버는 시간이 안 맞을 수가 있어요. 시간 관리를 안 해서. 그러면 여기는 지금 열두 시가 돼가고 있는데 여기는 열한 시 사십 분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간을 여기에 넣으면 이 디비의 시간은 열두 시인데도 얘가 넣는 시점에 열한 시 사십 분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근데 이게 열두 시가 딱 넘었어요. 그죠? 열두 시가 넘었는데 얘가 시간을 보니까 열한 시 오십 분인 겁니다. 그래서 입찰에 또 들어가요. 그럴 수 있겠죠. 시간이 차이가 나니까. 그러면 문제가 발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현업을 오래 해본 제 입장에서는 반드시 날짜는, 시간은 디비에다가 의존하는 게 어, 제 개, 개인적으로 기본적인 방침입니다. 그렇죠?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여기에서 여기에서 이렇게 넣어주면 안 되는 겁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넣어주면 안 되고요. 디비에 있는 시간을 반드시 사용하게끔 만들어줘야 됩니다. 아까 insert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넣어주면 안 되는 겁니다. 반드시 디비에서 이 시간을 디폴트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됩니다. 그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그렇게 해서 처리하는 방식을 제가 확인해 봤더니요. 두 가지 정도 제가 확인했습니다. 첫 번째는 여기에 create time이라는 걸 넣는 겁니다. create date. 이걸 넣고 여기에 last modified date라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넣으면 수정 이걸 하고 그 다음에 이 실행하는 구문에다가 JPA audition audit 뭐 그런 어프, 어, 언어 annotation을 사용하면 해결이 되더라고요. 근데 저는 또 거기에다 그렇게 쓰는 거는 좀 어, 그렇게 와닿지가 않아서 다른 방식을 좀 확인해 봤는데요. 다른 방식으로는 할 수 있는 방식이 어, 이런 게 있습니다. 그냥 제가 알아낸 거니까 한번 해볼게요. 여기에 이렇게 넣는 겁니다. 제가 확인한 방식입니다. 여기 이렇게 Hibernate의 annotation에 generated라는 게 있는데 이 generate의 generation time을 이렇게 여기를 insert를 하면은 insert에 사용되고 always를 하면 always에 사용되는데요. 이 부분을 그냥 저는 둘 다 always로 사용합니다. 이거 한번 문서를 찾아보시면 나옵니다. 이게 insert로 했을 때는 insert만 할 때 들어가게 됩니다. 업데이트 때는 해당하지 않습니다. 근데 제가 왜 이걸 이렇게 하냐면은요. 여기에 저희가 이렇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column으로 하나 만들 수 있죠. column을 만들고 원래는 이런 걸로 만들죠. 이렇게 해서 reg day, reg underbar day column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업데이트를 못하도록 막아버리면 됩니다. 이게 업데이트가 기본적으로 음, 다시 업데이트가 기본적으로 true로 되어 있습니다. 디폴트로. 그러니까 업데이트도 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always를 하면 업데이트가 됩니다. 그래서 이걸 안 하면 돼요. Update false. 그러면 업데이트일 때는 여기를 해당 어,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거를 그대로 사용하면 됩니다. mod date일 때는 always 항상 업데이트를 하자 이렇게 하면 됩니다. 뭐 column 이름은 안 써줘도 되는데 보통 이것도 공부하니까 한번 써볼게요. 여기 mod day. 근데 이 값을 저는 mod day라고 안 하고 해도 이 두 개가 매핑이 되는지가 좀 궁금하긴 한데 굳이 거기까지는 하지 않을게요. 그리고 업데이트는 true기 때문에 여기를 빼줄게요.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여기에서 값을 지정하지 않더라도 이 값이 이 값이 항상 insert를 하든 업데이트를 하든 이 디비에 의존한다고 합니다. 저는 여기도 자신 있게 말은 못하는 게 어, 문서까지는 제가 찾아보지 못했어요. Hibernate의 문서에 가서 이 내용을 다 확인하고 실제 제가 테스트를 많이 해보면 좋은데 어, 찾아봤는데 그렇게까지 제가 찾지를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했을 때 처리가 된다는 건 제가 확인했어요. 그래서 always가 아니고 여기를 insert로 해도 됩니다. insert로 해도 reg day, reg day는 한 번이니까요. 수정할 필요가 없으니까. 하지만 굳이 이런 식으로 한다면 좀 더 어, 가독성이 있어 보여서 이렇게 한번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장하고 아까 다시 보여드리면 여기를 다 막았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게 다 null로 들어가던 구문들인데요. modify도 다 막았으니까 이 부분이 자동으로 디비에 의존해서 들어가는 걸 어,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된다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WAS에다가 시간을 의존하는 게 아니라 디비의 시간을 의존하기 때문에 항상 시간은 일정하게 디비의 기준을 따르는 거죠. 이게 어떨 때는 WAS의 시간을 넣어버리고 어쩔 때는 디비의 시간을 넣는다면 분명히 혼란스러운 부분이 생기는 겁니다. 자, 이게 잘 됐는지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공부 기록 가서 예, 등록하기 하나 눌러볼게요. 이게 이십일 일, 오늘은 이십일 일이니까 이십일 일 하고 여기에 음, 날짜 DB 자동 생성 하고 등록해 보겠습니다. 음, 오류가 났는데 한번 잡아볼게요. 제가 방금 오류가 나서 아주 음, 생소한 경험을 했는데요. 뭐냐면 이렇게 저희가 제가 column 이렇게 추가를 했잖아요. 그랬더니 저희가 이거를 아예 안 넣었었거든요. 처음에 시작할 때. 그렇죠. 이 키를 자동으로 가져온다 이런 작업을 하지 않았는데 어, 이게 이 두 개가 없었을 때는 자동으로 가져왔었거든요. 이 키 값을. 아니었나? 근데 문제가 없었잖아요. 근데 지금 이렇게 선언을 하기 시작하니까 여기에도 이 값을 넣지 않으니까요. 키 아이디가 안 가져오게 됩니다. 아주 독특한 경험이었고요. 근데 이 부분은 사실 거의 디폴트처럼 넣는 부분이잖아요. 제가 처음 시작할 때는 안 넣어도 되는지를 테스트하기 위해서 해봤는데 이 부분에 이렇게 넣어주는 게 아주 기본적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어느 문서에서 그냥 봤는데 이게 정, 어, document에 해당하는 문서는 아니었기 때문에 맞는지 모르겠는데요. 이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여기에 generate라는 말이 들어가면 디비에 의존한다라는 의미다. 이렇게 누가 블로그에 써놨더라고요. 그래서 맞는 말인가 싶기도 한데 근데 한편으로 생각해 보니까 이게 붙으면 디비에 의존하는 것 같기도 하고 해서 한번 그런 말이 있었던 게 생각이 났습니다. 자, 요게 이렇게 다 집어넣고요. 이거 원래 이렇게 근데 기본적으로 다 집어넣는 거 아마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그래서 기존에는 안 집어넣지만 이걸 넣기 시작하니까 이것도 넣게 됐다. 이렇게 한번 또 제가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걸 등록하기를 하면은요. 날짜 자동 생성 둘. 그러면 이걸 보시면 좋습니다. 이 query를 보시면은요. insert를 할 때 컨트, contents와 study day만 던지고 이 세 개의 값은 던지지 않습니다. 그렇죠? 던지지 않는다는 건 디비에 있는 걸 자동으로 어, 의존해서 디비에서 하는 대로 알아서 하겠다. 즉 자동으로 생성되게 하겠다. 이런 의도가 있는 것 같아요. 아니면 디비에서 어떤 설정한 대로 만들겠다. 이런 의도가 보입니다. insert에 없잖아요. 업데이트를 해도 아마 이 두 개는 안 들어갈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어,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기존에 만들었던 것 중에 음, 일 번 이게 지금 팔월, 아, 오늘 만들었으니까 그렇구나. 일 번을 제가 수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 시간이 얘는 팔월 십삼 일이고 이십일 일 이 육 분하고 같았잖아요. 그럼 이 mod day만 수정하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하고 수정 눌러 보겠습니다.
어, 값이 하나도 안 변했네요. 이것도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뭐냐면 이 디비가 저는 왜 업데이트를 할 때, 아, 다시 이걸 지우고 해볼게요. 이것도 어, 상당히 좀 의미 있는 발견인 것 같은데요. 제 나름대로는 <laughs> 발견입니다. 수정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게 업데이트를 하기 전에 select를 합니다. Select 하죠. 근데 업데이트 문이 없는 걸 보셔야 돼요. 없죠. Select하고 업데이트 문이 없습니다. 이게 제가 테스트를 몇 번 해봤더니 이 제이피에이는 수정이 없으면, 수정된 내용이 없으면 이 select를 해가지고 비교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수정된 내용이 안 보이면 수정을 하지 않습니다. 나름 굉장히 똑똑하다고 봐야 되겠죠. 그럼 이렇게 하고 수정이라고 넣어볼게요. 얘를. 수정. 그리고 콘솔을 지우고요. 다시 한번 수정을 해볼게요. 수정. 그러면 그렇죠. 업데이트 하는 게 보이시죠? 컨텐츠와 study day 두 개만 그것도 업데이트 하죠. 자, DB 가서 볼까요? 예. Mod day는 바뀌었죠. 여기는 알이지는 안 바뀌었고. 즉, 이제부터 insert를 하면 알이지 day는 디폴트로 날짜가 들어가게 될 거고요. 수정을 하게 되면 수정 쪽만 디비가 알아서 수정을 해줍니다. 우리가 insert나 업데이트를 하지 않도록 만든 겁니다. 이 이야기인 즉슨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디비의 시간은 WAS에서 건드리지 못하게 만든 겁니다. 디비의 시간은 디비가 알아서 가지고 있게. 그래서 어느 서버에서 와서 이거의 날짜를 어, 날짜를 접근하더라도 디비의 시간이 기준을 갖고 있다. 제가 오늘 드리려고 했던 말씀이고요. 날짜가 중요하다. 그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었습니다. 이 내용이 이해 가셨으면 좋겠고요. 기존 legacy 업무를 하시던 분은 분명히 이해를 하실 거고요. 처음 어, 이쪽 입문하신 분들은 이게 그렇게 중요한가 생각하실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나중에 아마 생각나시게 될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날짜 부분은 업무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제가 음, MariaDB에서 이렇게 디폴트로 넣는 것도 공부해 봤고요. 또 제이피에이를 통해서 어, 등록일자 수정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도 한번 공부를 해봤습니다. 다른 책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created date, 뭐 modified date가 있으니까요. 그것도 한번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